안녕하세요. 마블로키 이천십일 금강호의 로키문입니다. 오늘, 오늘은 제가 마블 전체 지금 Phase 포 전의 이야기들을 모두 제가 다 얘기해 드릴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제가 좀 아, 안타깝지만 안 좋은 소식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 올해 십오월부터 마블 Phase 포가 시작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일구로 인해 십일월 육일로 연기되었습니다. 그랬는데 또 테넷이 지금 흥행을 별로 못했고 원더우먼도 십이월로 연기된 상황에서 마블이 블랙 위도우, 이터널즈, 샹치 개봉일을 옮겼습니다. 블랙 위도우는 내년 오월 칠일 개봉 예정이고요. 샹치 앤 더 레전드 오브 더 텐 링즈는 이터널즈가 원래 다음으로 개봉해야 되는데 앞당겨서 내년 칠월 구일로 개봉되기로 했습니다. 이터널즈는 원래 개봉일에서 일 년, 일 년보다 딱 하루 부족하게 연기돼가지고 십일월 오일로 개봉이 확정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주위의 개, 영화인 스파이더맨 쓰리, 토르 러브 앤 썬더, 닥터 스트레인지 인 더 멀티버스 오브 더 매드니스, 현재 어떻게 될지 모르는 블랙팬서 투와 캡, 미니 어벤져스로 불리고 있는 캡틴 마블 투는 현재까지 아무런 소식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까 로키문이 처음 시작을 해줬다면 저는 다른 사람입니다. 저는 박사문이에요. 박사 마블문인데요. 자, 제가 오늘 마블 Phase 원부터 Phase 투 그리고 Phase 쓰리의 드라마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근데 제가 영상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한 두, 이 부에서 한 세, 삼 부로 나눠질 것 같아요. 그래도 양해해 주세요. 자, 여기 마블 Phase 원, 아이언맨은 마블 총 phase의 첫 시작을 했습니다. I am Iron Man이라는 대사로 마블 Phase, 아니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가 시작되었는데요. 벌써 그게 약 십이 년 정도 됐습니다. 자, 아이언맨 원은 이천팔 년 사월 삼십일 국내에서 개봉했고요. 미국, 미국 및 해외에선 오월 이일 개봉했습니다. 다음은 인크레더블 헐크인데요. 인크레더블 헐크는 아쉽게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흥행 못한 마블 영화입니다. 하지만 저는 재밌게 봤어요.
인크레더블 헐크는 이천팔 년 유월 국내에서 유월 십이일 개봉했고요. 삼월 십삼 일, 아니, 십삼 일 미국 및 해외에서 개봉했어요. 그때 인크레더블 헐크 이후, 이후에 디즈니가 마블 인수해서 이천구 년에는 영화가 없고 이천십 년에 아이언맨 투가 국내에서는 사월 이십구일에 미국에서는 오월 칠일. 근데 재밌는 점은 Phase 원의 개봉일이랑 지금 현재 마블 Phase 포의 연기된 개봉일하고 상당히 많이 비슷한데 오월 칠일 개봉하잖아요. 블랙 위도우가 지금 연기된 개봉일이 오월 칠일이에요. 재밌죠? 다음은 토르 천둥의 신. 토르 천둥의 신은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팔일 오월 미국에서 오월 육일 개봉했어요. 여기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로키가 등장했어요. 네, 아까 토르 천둥의 신까지 했었죠? 그 다음 작품으로 퍼스트 어벤져가 개봉했고요. 어벤져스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하-, 나온 호크아이를 제외하고 거의 모든 캐릭터들이, 아, 호크아이도 나왔구나. 거의 모든 캐릭터들이 다 어벤져스 총출동해서 로키, 여기 이, 이 모자 주인하고 <laughs> 싸운 다음에 타노스가 <laughs> 하고 등장한 첫 번째 등장 작품이에요. 그 다음에 마블 Phase 투의 첫 작품 아이언맨 쓰리, 그리고 에이전트 오브 쉴드라는 어벤져스 흥행에서 이때부터 드라마를 만들었어요. 에이전트 오브 더 쉴드 시즌 원, 닥, 토르 다크월드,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에이전트 오브 쉴드 시즌 투, 에이전트 카터, 그리고 데어데블 시즌 원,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앤트맨, 이렇게 Phase 투가 끝났어요. 그런데 여기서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서 울트론 사태로 인해서 제모 남작이라는 사악한 빌런이 태-, 생겨나게 되었고, 에이전트 오브 더 쉴드 시즌 쓰리, 제시카 존스 시즌 원, 음, 예. 에이전트 카터 시즌 투, 데어데블 시즌 투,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에서 그 제모가 어벤져스를 분열시켰어요. 자, 다음은 다음 부에서 나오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설명했었죠? 캡틴 아메리카 십일 호까지 설명했었죠? 그쵸? 에이전트 오브 더 쉴드 시즌 포, 그리고 루크 케이지 시즌 원, 닥터 스트레인지가 개봉했는데 이때 마블이 한국에 고마워해서 한국이 전 세계 최초 시월 이십오일 개봉했어요. 어디지? 예, 시월 이십오일 개봉했어요. 그 다음 아이언 피스트 시즌 원이 공개되었고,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볼륨 투, 스파이더맨 홈커밍, 디펜더스 시즌 원, 인휴먼즈 시즌 원, 토르 라그나로크, 저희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예요. 그리고 퍼니셔 시즌 원, 러너웨이즈 시즌 원, 블랙팬서, 채드윅 보스만. 갑자기 슬퍼지네요. <laughs> 음. 그 다음 제시카 존스 시즌 투까지. 그 다음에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마침내 타노스가 인피니티 스톤을 모두 모으려고 하, 했고 모든 히어로들이 거의 스물세 명 이상이 다 총출동해서 타노스를 막으려고 했지만 결국 끝내 You should gone for my head. 아, 사실 이쪽 손이에요. 저 이쪽보다 이쪽이 더 잘했어요. 네, 그 다음에 어, 어디죠? 네, 클록 앤 대거, 루크 케이지, 그리고 앤트맨과 와스프에서 앤트맨 양자영이 갇혔고 이게 가장 꽤 중요한 거예요. 아이언피스트 시즌 투 다음은 다음 부에서 기대해주세요. 자, 어디까지 설명했었죠? 앤트맨과 와스프 이후부터 이제 설명해드릴게요. 아이언피스트 시즌 투가 개-, 공개되었고요. 저는 사실 이거 못 봤어요. 저 이거 청불이라서. 그리고 아이언, 아이언피스트 시즌 투, 데어데블 시즌 쓰리, 런어웨이즈 시즌 투, 그리고 퍼니셔 시즌 투, 그리고 희망의 히어로 캡틴 마블이 개봉했지만 클록 앤 대거가 공개되었고 엔드게임에선 캡틴 마블이 진짜 짧게 출연했어요. 어쨌든 앤트맨과 와스프에서 그 양자 영역의 힘으로 과거로 가서 인피니티 스톤들을 수집한 다음에 그때 로키가 탈출했죠. 수집한 다음에 타노스가 그 사실을 알아채고 네뷸라 등 그 부하들과 함께 어벤져스 어셈블하고 캡틴 마블이 했고, 그 다음에 최종전을 벌이다가 에-, 아이언맨이 마블, 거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인피니티 사가를 끝내며 나는 아이언맨이다, I am Iron Man 하고 했어요. 자, 근데 에이전트 오브 더 쉴드 시즌 식스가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공개되었기 때문에 엔드게임이, 엔드게임 이후에도 드라마가 계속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그다음 제시카 존스 시즌 쓰리, 그리고 진짜 마지막 스파이더맨 파프롬 개봉했는데 미스테리오 진짜 뻥쟁이였어요. 스파이 걔 정체가 다 드러난 다음에 끝난 줄 알았더니 이거는 지금 phase가 없어서 여기 지금 아웃, 아웃 phase라고 좀 써놨는데 십이월에 런어웨이즈 시즌 쓰리가 공개되었고 에이전트 오브 더 쉴드 시즌 세븐, 그리고 헬스트롬 시즌 원이 공개되었어요. 이건 지금 phase 쓰리로 분류되는 건지 phase 포로 분류되는 건지 잘 알 수 없지만 제 생각엔 그냥 phase가 없는 그냥 드라마 같아요. 왜냐면 phase 포에는 공개되지 않아가지고요. 자, 다음번은 phase 포의 영화들과 드라마를 정리할 거예요. 다음 것도 기대해주세요. I am Iron Man. 자, 아까 끝난 줄 알았더니 제가 소개 안 한 게 두 개나 있어요. 이건 단, 아까 마블 phase에 포함되는 거 영화를 했다면 이번엔 웹, 웹으로 공개된 드라마들과 마블 원작 그리고 마블 comic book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마블 comic book은 너무 많아서 제가 일일이 다 설명해드릴 수가 없고요. 어떻게, 어떤 연도인지만 설명해드릴게요. 우선 마블 원작은 이 브이오디나 디브이디로 출시되면 뒤에 막 부가 영상이 있잖아요. 거기에 나온 단편 영상들이에요. 토르 천둥의 신에는 컨설턴트가 단편 영상으로 있었고요. 캡틴 아메리카 퍼스트 어벤져에선 토르, 토르의 망치를 찾아가던 기묘한 사건이 있었어요. 어벤져스에는 아이템 사십칠, 카터 요원에는 토르, 카터 요원은 어벤져스 쓰리에서, 아니, 아이언맨 쓰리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왕을 경배하라는 감옥에 간 트레버 슬레이터가 만다린 역할을 하면서 숭배를 받는 <laughs> 재미있는 건데요. 여기서 저스틴 해머가 막 토니랑 나 친했는데 페퍼 때문에 다 망했다고 막 뻥을 쳐요. 자, 자 이제 여기도 웹 시리즈는 에이치 더블유 에이치, 아니 더블유에이치에이치 뉴스 프런트. 여기에서는 막 뉴스 하는 사람들이 막 얘기를 막 나누면서 이, 이때 이 어딨어? 캡틴 윈터 솔저 때 있었던 사건과 막 사건들이 막 어땠는지 막 이, 이 의견을 나, 나누는 이야기예요. 에이전트 오브 더 쉴드 슬링샷은 이것도 웹 드라마인데 저도 이거 잘 몰라요. 여기 마블 comic book은 마블 영화가 있는데 그 전에 그, 그 before 이야기를 comic book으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